저 같은 경우에도 백스윙이 좀 잘 되지 않을 때, 그리고 백스윙에 대한 고민이 있을 때 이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프로 배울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멀리 치는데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보통 멀리 쳐야 된다라고 하면은 백스윙을 천천히 갔다가 힘을 모은 다음에 빵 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은 분명히 맞는 얘기예요. 너무 빠르게 가게 되면 위에서 템포를 잃어서 오히려 힘을 전달하기 어렵지만, 그걸 이제 처음 접하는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이 두 개의 차이를 너무 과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힘 전달도 안 되고 공을 정확히 맞추기 굉장히 어려워 하시는데요. 오히려 이 부분을 조금 반대로 생각을 해가지고 좀 멀리 치는 연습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 템포를 좀 가볍게, 그리고 좀 약간은 빠른 듯한 느낌으로 마치 이렇게 백스윙을 등 뒤쪽으로 헤드를 슝 하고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힘 전달하기가 좋거든요. 제가 이 두 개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백스윙을 아주 천천히 하고 갑자기 다운스윙을 강하게 하려고 해가지고 힘이 변화되는 스윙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막 머리도 움직이고 상체도 써지고 힘 전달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일관성을 가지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천천히 했다가 힘을 모았다 때린다는 어, 이미지는 분명히 맞는 이미지지만, 이거를 조금 더 정확하게 힘을 실기 위해서 백스윙을 이 앞쪽에서 스타트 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에 슝 던지는 듯한 느낌. 가만히 멈춘 상태에서 천천히 올리는 게 아니라 앞에 있던 클럽을 마치 클럽 헤드를 뒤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던져준다는 이미지로 백스윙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힘을 모으기 좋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우선 빈스윙부터 이 앞에서 시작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 클럽 헤드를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마치 이렇게 줄다리기에서 당겨 오듯이 툭 하고 던져주게 되면 몸의 회전도 자유롭게 되고 훨씬 더 큰 턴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빠른 듯한 템포로 마치 이 앞에서 당겨온다는 느낌으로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이 앞에 있던 헤드를 툭, 이 앞에 있던 헤드를 툭, 지금처럼요. 그러면 분명히 저는 백스윙을 특별히 빠르게 하거나 공을 세게 때리려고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공의 힘 전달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을 천천히 해서 힘을 모았다 때린다 라는 이미지는 백스윙을 정말로 천천히 올라가서 급가속하면서 공을 때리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백스윙을 쭉 한 번에 회전을 해서 백스윙이 끝나는 지점까지 충분한 여유를 줬다가 힘을 모아서 때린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비거리를 멀리, 그리고 좀 어, 평상시에 좀 거리에 대한 고민이 있었던 골퍼분들은 클럽 헤드가 앞에서 뒤로 던져지는 느낌으로 빈스윙을 많이 해주세요. 사실 이 연습 같은 경우에는 시작은 여기서 하지만 이어서 이렇게 계속해서 빈스윙을 해주는 것도 사실 같은 이유에서 이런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백스윙이 좀 잘 되지 않을 때, 그리고 백스윙에 대한 고민이 있을 때 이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지금처럼 이 앞에서 클럽을 받아서 오히려 약간은 빠르게 클럽이 던져지는 듯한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보시면 평상시보다 한 일, 이십 미터 정도 늘리시는 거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